안녕하세요, 나무꾼 우드킴입니다. 오늘은 전에 영상으로 여러 번 추천드렸던 공구 브랜드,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좋아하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스탠리 공구 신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21년 6월 더욱 강력해진 스탠리 FATMAX 20V 라인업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Fat 뚱뚱하다? Max 최대? 매우 뚱뚱하게 바뀌었나? 스탠리 FATMAX 제품들은 보다 전문적인 작업이 가능한 스탠리 프리미엄 작업 공구입니다. 오늘은 FATMAX 20V 라인업 중에서 brushless 임팩 드라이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나눔 이벤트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구성품은 먼저 플라스틱 하드 케이스이고요. 네, 안에는 임팩 드라이버 본체 4.0A 뚱뚱이 배터리 2개, 그리고 충전기, 벨트 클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스탠리 이전 모델 SBI201 충전 임팩 드라이버 18V 201과 820 스펙은 비슷합니다. 네, brushless는 동일하고요. 20V로 바뀌면서 최대 토크 190 토크 2900rpm으로 좀 더 파워가 강해졌고요. 솔직히 이 정도 차이는 작업하면서 크게 느껴질 정도는 아니고요. 조금 더 세진 것 같다, 이 정도 느낌. 배터리 잔량 표시 기존과 동일하게 있고요. 미끄럼 방지용 디자인의 소프트 그립 핸들. 뭐 큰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좀 더 손에 착 감기는 맛이 있네요. 가장 큰 차이점은 3단 속도 조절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1단, 2단, 3단. 이전 모델은 LED 라이트가 한 개이고 이쪽 배터리 쪽에 있었는데 눈이 머리에 있어야지 왜 배꼽에 있는 거야. 820 모델에서는 LED 라이트가 3개, 눈위치가 배꼽에서 머리로 올라오면서 어둡고 구석진 현장 작업도 문제없이 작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고성능 스위치 모듈 적용으로 과열, 과부하로부터 보호하고 내구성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6.35mm hex anvil로 쉽고 간편한 비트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네, 제품 무게 차이는 뭐 크게 나진 않지만 20V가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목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따, 힘이 되네. 1, 2, 3단. 3단.
20V 힘이 좋기 때문에 목재는 너무 편하게 잘 되네요. 속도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 그러니까 1단, 2단, 3단.
1단, 2단, 3단은 속도 차이 확실하게 있어요.
아연 각관의 데크를 시공해 보겠습니다. 데크용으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부목 21에 120입니다. 각관의 데크를 시공할 때는 꼭 윙 피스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윙 피스는 날개가 있는 피스이고요. 이 날개가 끊어지면서 각관을 뚫고 들어갑니다. 현재 2단. 천연 데크 방킬라이도 시공해 보겠습니다. 방부목보다 훨씬 단단한 하드우드 목재이고요. 가격은 방부목보다 3배 정도 비쌉니다. 방부목보다 훨씬 오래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사이즈는 19에 90, 3600입니다. 천연데크 시공할 때는 꼭 500원 동전만큼 약 3mm만큼 간격을 띄우고 시공해 주셔야 목재가 변형되면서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방킬라이 데크 하드우드이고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임팩 드라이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FATMAX 20V 임팩 드라이버는 전혀 이상 없이 피스가 잘 박히네요.
2단이 나왔다.
2단 제일 잘 박입니다.
18V나 뭐 차이가 있나요?
조금 더 낫네요.
조금 더요?
네, 힘이 더 좋습니다.
단점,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이제 스탠리 18V 제품들이 모두 단종되고 스탠리 FATMAX 20V 라인업으로 모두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점이 FATMAX 20V 배터리, 기존 18V 스탠리 제품에 호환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반대로 FATMAX 모델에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기존 모델 18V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배터리 매우 비싼데 아깝다. 이전 모델 18V 모델과 FATMAX 20V 모델이 호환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시리즈가 바뀌면서 어쩔 수 없는 과도기 과정인 것 같습니다. 목공 작업할 때 일반적으로 해머 드릴과 임팩 드라이버 두 개 있으면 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하나는 박고 하나는 피스 감고. 근데 FATMAX 20V 임팩 드라이버는 힘이 워낙 좋고 비트 교체가 간편하기 때문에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이중 드릴 비트로 뚫고 피스 감아주고 편하게 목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FATMAX 20V 모델과 비슷한 모델이 디월트 20V 맥스 DCF809P2 모델이 있는데 190토크 3200rpm으로 성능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스탠리 팻맥스가 10만원 정도 더 싸고요. 전문가분들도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현장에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싸고 좋은 게 장땡. 앞으로 좋은 제품들이 계속 출시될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왕초보 누구나 가능한 진짜 목공 채널 우드킴TV. 오늘은 스탠리 FATMAX 20V 임팩드라이버 SBI 820M2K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스탠리 FATMAX 20V 라인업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 좋아요 200개 달성 시 댓글 남겨주신 한 분께 오늘 보여드린 FATMAX 20V 임팩드라이버 820 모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나무꾼 우드킴이었습니다. 안녕!